결혼하려면 결혼 전문가 김경애 대표입니다. 서피디, 뭐 아까 물어볼 거 있다며요.
아, 요즘에 그 문의 들어오는 것 중에 그 가입하고 싶은데 그 남성분들 외모가 영 아니라는 얘기들을 해서
응? 응. 아니, 본인 외모는 어떤데?
<laughs> 아유, 아, 그거는 모르, 모르겠는데, 네.
어, 어.
근데 그 남자분 영, 외모가 어떨지, 예, 그게 고민스러워서 가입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
아, 네, 내가 이거를 십몇 년 하면서 예전에는 남자 능력 있고 성품 좋은 남자 이렇게 많이들 선호했잖아요.
음, 네,
근데 요즘 트렌드가 이 비주얼의 시대라서 그런지는 몰라도 여성분 중에서 그런 얘기 해서 나도 깜짝 놀란 경우가 있어요.
맞아요.
왜냐하면 엄마랑 딸이랑 왔는데 어 진짜 올 걸 그랬어요. 그래서 어 진짜 오지 그랬어요. 내가 그랬더니 아니, 오늘 보니까, 왜냐면 여자분이 외모가 궁금하다 그래서 개인정보 유출하면 안 되니까 다른 건 다 가리우고 사진만 몇 장 보여줬더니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
네, 네. 아, 네.
아니, 이렇게 남자들이 다 잘생겼어요.
음,
잘생긴 남자는 다 여기 있네 이러더라고. 그래서 나는 그냥 하는 얘기인 줄 알았더니 나중에 얘기하는 게 엄마가 진즉부터 대표님 얘기를 했는데 남자들 조건만 좋지 조건만 보고 결혼해야 되는 거고 필이나 코드나 안 통하는데도 뭐 금방 결혼해야 되는 걸로 잘못 알았고 거기에다가 조건은 좋으나 외모가 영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자기는 지금 몇몇 분 보고 깜짝 놀랬다는 거예요.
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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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래서 아니, 조건만 좋고 얼굴은 영 아니고 외모도 영 아니라는 이런 카더라 통신은 어디서 들은 거예요? 그랬더니 자기도 모르겠다고 그러더라고요.
네. 음,
근데 지금 저한테 문의 오는 거 굉장히 많이 오잖아요.
네, 네,
근데 의외로 서피디님이 보기에 그 외모 걱정하는 여성들이 꽤 있나 보죠?
네. 의외로 많아요. 요즘 제 주변에 동생들도 그렇고, 왜 이렇게 남자 외모를 보는지 모르겠어요.
아, 음, 음. 근데 전전번 토요일 날 어떤 남자 딱 들어와서 서피디 엄청 놀랬고 저도 놀랬죠.
네, 네. 아, 기억나요, 기억나요. 네, 네.
어, 그런 분은 뭐 best of best예요.
네, 어, 와, 네.
그러나 서피디님 솔직한 얘기로 우리 회원들 종종 왔다 갔다 하면서 보시잖아.
네. 네, 네, 많이 봤어요.
그리고 컴퓨터상으로는 사진 다 보시잖아.
네, 네.
어때요, 외모?
아, 솔직히 외모는 요즘 여성분들보다 남성분들 외모가 잘생긴 분이 훨씬 많은 것 같아요.
음.
솔직히.
오직하면, 오직하면 매칭들이 무슨 얘기하냐 하면 외모는 어때요?
네. 네.
하면은 다들 그 얘기해.
네. 네, 네,
나한테 교육받은 효과가 있더구만.
네,
남자는요, 능력 있으면은요, 나이가 몇 살인가, 나이가 적당한가, 그 다음에 키가 어, 이렇게 작지 않고, 그 다음에 체중만 물어보면, 즉 나이차 적당하고 외모만 괜찮으면 남자분들 다 괜찮아요.
네. 음.
막 이렇게 얘기하면서 매칭들이 그런데 자기야, 자기나 예쁘게 하고 나가 <laughs> 이런다 그러거든요.
맞아요. 예, 예, 예. 예. 네.
그만큼 여기서 남자분 나이하고 키만 보면 능력 있는 분들이라 흐르는 거 있죠.
네. 맞아요.
흐르는 게 달라요.
네. 어, 뭔지 알겠어요.
그래서 어, 같이 앉아서 뭐 커피 먹거나 어디 다니는데 절대 창피할 일 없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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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오세요.
맞아요. 네.
그리고 나는 그것도 좀 묻고 싶어.
음.
남자 능력 있고 성품 좋아야 된대. 그럼 성품이라는 게 결국 집안 보는 거잖아요.
네. 네.
집 어떤 환경에서 자랐느냐에 따라 다르니까.
네.
그러면 남자 능력인 학벌, 직업, 본인 경제력, 거기다 성품 봐야 되니까 자라난 환경인 집안에 또 거기다 재력까지 좀 넉넉했으면 좋겠다.
음.
다 보는 거야.
네, 맞아요.
그런 상태에서 남자분 외모까지 보겠다면 다 보시는데 본인도 여성분들도 조금 자기 자신을 약간 객관화해야 되지 않을까?
네. 동감이에요.
어, 내 얘기는 뭐 여성분들을 뭐 나무라는 게 아니라 나도 완벽하지가 않으니까 다 볼 수는 없다.
네. 음.
그러니까 외모를, 즉 나이 차이를 적게 본다든가 키가 크고 비주얼 좋은 사람을 유난히 희망을 해.
네. 네.
그럴 때는 능력을 조금 내린다든가 이래야지 뭐든지 한껏 보는 거예요.
음. 네.
내가 맨날 얘기하는 그 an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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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학벌 좋고 직업 좋고, 응?
예, 예, 예.
경제력 좋고 집안 좋고 재력 좋고 거기다 키 크고 어?
네. 네.
거기다가 어?
네.
비주얼 좋고 그러면 그 남자가 또 나를 보겠나를 좀 생각해야 되거든요.
네. 그쵸.
그런데 제가 객관적으로 말씀드리면 저희 회사에 남자분 키가 백칠십이 밑에인 경우는 정말 오 퍼센트도 안 되는 것 같아요. 정말 오시는 회원분들도 또 만남하시는 분들도 다들 놀래.
음.
오히려 남자분들이 여성분들, 어, 능력 있고 외모 다들 괜찮다 보니까 여자분들 외모를 좀 탓하는 경우가 있기는 한데, 여러분들이 남자 능력, 성품, 외모 이 세 가지 중에 모든 걸 다 볼 수는 없다. 그러니까 우선은 일 순위와 차순위를 좀 정해서 봐라.